우리는 지난 11월 1일서부터 시작하여 지난 금요일 21일까지 열방과 2025 열방과 함께하는 다니엘 기도에 동참하였고, 특별히 날마다 세워진 귀한 강사님들을 통하여서 주옥 같은 말씀과 간증을 통하여서 큰 은혜를 받는 귀한 시간을 누렸습니다. 그동안 귀한 다니엘 기도회를 통하여서 다양한 방법으로 은혜를 입혀주신 하나님 앞에 그런 맥락에서 감사 박수 한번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은 세워진 강사들을 통하여서 또 말씀과 간증을 받을 때 어느 분에게 어떤 은혜의 말씀을 레마의 말씀으로 받으셨습니까? 저는 많은 강사들 가운데서 마지막 날 간증하였던 양정숙 권사님, 그리고 로봇다리 김세진 형제의 간증을 듣고 참 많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설교한 것도 그 받은 바 은혜를 배경으로 한 말씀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묵상 중에 받은 말씀입니다. 로봇다리 김세진 형제의 간증 중에서 그는 어린 시절 태어나자마자 장애를 입고 태어났습니다. 김세진 형제의 부모는 어떤 사람인지 아직도 명확하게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태어난 아기가 두 다리가 없고 또 한 손은 이렇게 우리같이 다섯 개 다섯 개 가락이 이제 손가락이 있는 이런 손이 아니라 집게손이 있는, 한 손은 멀쩡하지만 한 손은 집게손을 가진, 두 다리가 없고 집게손을 가진 이런 불편한 몸을 가지고 태어난 장애인이라 아마 그 부모가 이렇게 아이를 버리지 않았겠나 이런 이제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비록 세상에서 버려진 아기였지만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 중에 우리 양정숙 권사님이 그 아기를 발견하게 되었고, 장애 아기임에도 불구하고 그 아기를 자신의 아들로 입적해서 삼고 온갖 고난과 비난 속에서 훌륭한 수영선수로 키워낸 인간 승리의 간증을 들으면서 많은 은혜를 받고 도전도 받았습니다. 아마 저뿐 아니라 그 간증을 들었던 많은 이들도 저와 같이 내지는 저보다 더 큰 은혜를 받으신 분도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한번 사진 한번 보여줘 보세요. 기억나시지요? 넘어질 것인가 넘어설 것인가. 양정숙 권사, 국가기록원 위대한 어머니 등재. 참 저런 어머니가 있어서 저런 김세진 형제가 이렇게 세워지지 않았겠나 싶습니다. 예. 문득 저는 그 간증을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아무리 자신의 몸에서 태어난 자식이라 할지라도 장애를 입었거나 여러 가지 사정상 키울 수 없는 상황이라면 낳았다 할지라도 버려지거나 입양의 대상이 될 수 있겠구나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죄 많은 이 세상에서는 자신이 직접 낳은 자식이라 할지라도 버리는 부모, 이 무정한 부모가 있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결단코 버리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근거가 되는 말씀이 성경에 여러 구절이 나와 있는데 먼저 이사야 49장 15절 말씀 한번 읽어줘 보세요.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느냐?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긍휼히 여긴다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그들은 혹시 혹시 잊는다 할지라도 나는 너를 결단코 잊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27편 10절 말씀에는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다 했고, 요한복음 14장 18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그랬습니다. 세상의 고아처럼 너희를 방치하고 버려주지 않겠다. 반드시 내가 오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한평생의 삶을 그냥 보면은 단순해 보입니다. 하지만 한꺼풀 두꺼풀 벗기고 그 안에 실상을 들여다보고 이야기하다 보면은 단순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오늘 다니엘 기도를 통하여서 김세진 군의 삶도 그의 어머니 양정숙 권사님의 삶도 그냥 보면은 얼마나 인물이 좋아요. 저 아들이 그냥 사진만 본다면은 무슨 장애가 있고 무슨 문제가 있어 보이고, 그 어머니 되는 양정숙 권사님도 무슨 고생을 했겠나 하겠지만 그의 간증과 그의 삶을 들여다보면은 정말 파란만장한 우여곡절의 삶을 살아왔음을 간증을 통해서 증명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인생사가 힘들고 어렵지요. 그러나 힘든 사람도 있겠지만 그보다 더 어려운 사람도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우리가 어찌됐든 이겨나가고 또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축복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모세의 삶도 그들의 삶과 비교해 본다면 결코 뒤지지 않는 그야말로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줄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먼저 모세가 태어날 당시의 시대적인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는지 배경을 먼저 말씀을 통해서 배경을 먼저 살펴보면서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야곱에 의해서 애굽으로 이주한 지 약 한 430년 정도의 세월이 흐른 시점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야곱이 애굽으로 이주할 당시 약 한 70명에 불과했던 이스라엘 민족은 애굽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여서 애굽 땅 온 땅에 어마어마한 많은 번성된 이런 사람들로 번성했습니다. 더욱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셉이 살아있는 동안에 특별한 혜택을 아마 많이 많이 누렸으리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요셉이 죽고 난 후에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세워지게 되어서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이 새 왕은 애굽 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을 보고 몹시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는 크게 번성하는 이스라엘 민족의 위협을 느끼고 그들을 핍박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애굽 왕은 이스라엘 민족을 피곤하게 함으로 고통스럽게 함으로 자신의 생육과 번성을 막고자 국고성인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는 힘들고 고통스러운 노역을 시켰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민족은 그 힘든 고역 중에서도 계속해서 생육하고 번성하였습니다. 바로의 그 어떤 탄압 정책으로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번성하고 생육하는 이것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바로가 깊은 고민 끝에 마지막 내린 명령은 히브리 사람들의 몸에 태어난 남자아이는 이유를 불문하고 무조건 나일강에 던져서 죽이라는 이런 법을 만들어서 칙령을 발표했습니다. 그 내용이 1장 22절에 있는데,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그랬습니다. 그 시대에 아들로 태어난다는 것은 나일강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비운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애굽왕 바로의 남아 살해 정책이라는 이런 악법 중에 악법이 만들어져서 선포된 상황 속에서 모세가 태어난 것입니다. 그의 어머니 요게벳은 갓 태어난 모세에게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가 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발견하고 믿음으로 그 아이를 석 달 동안 숨겨서 길렀습니다. 유대 전승에 의하면 모세의 부모가 그 위험을 무릅쓰고 모세를 양육한 것은 모세의 부친이 모세가 출생하기 전에 그가 하나님의 위대한 지도자로 지명되었음을 계시로 받았음을 알고 이렇게 키웠다고 1세기 당시 역사학자인 요세푸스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약 한 석 달이 지나자 더 이상 숨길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은 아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갈대 상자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물이 새어들어오지 못하도록 안안팍에 역청과 나무진을 칠한 후에 그 아이를 그 갈대 상자에 누이고 그 바구니를 갈대 숲 사이에서 떠내려가지 않도록 숲 사이에다가 물에 띄었습니다. 그리고 요게벳은 모세의 누이인 미리암을 시켜서 그 갈대 상자가 어떻게 되는지 숨어서 지켜보게 하였습니다. 이런 하나님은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지키고 보호하실 것이라는 믿음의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았겠나 싶습니다. 모세의 부모가 아이를 담은 갈대 상자를 나일강에 띄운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위대한 일을 계획하셨습니다. 이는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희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린 간절한 모습 속에 이루어진 이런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아니었겠나 싶습니다. 갈대 상자가 나일강에 놓여지는 그 순간, 그 시간에 정확하게 바로의 딸이 나일강으로 목욕하러 내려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갈대 사이에 띄어진 갈대 상자를 발견하고 모세를 물에서 건져냈습니다. 바로의 딸은 그 갈대 상자 안에 아기가 히브리 아이임을 단번에 알아차렸습니다. 하지만 바로의 딸은 그 아기가 히브리 아기인 줄 알면서도 그 아기를 죽이지 않고 오히려 불쌍히 여겼습니다. 바로의 딸은 히브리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죽이라는 아버지의 명을 이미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명을 거역하고 그 아기를 불쌍히 여기고 건져서 살려낸 것입니다. 모세의 어머니도 바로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고 약 한 석 달 동안 양육하였듯이 바로의 딸도 왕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고 히브리 아이를 살려낸 것입니다. 이런 사람의 마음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바로의 딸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죽을 운명에 처한 그 아기를 기적적으로 살려내게 한 것입니다. 이것을 영적으로 한번 생각해 본다면 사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깨뜨리기 위해서 통치자 바로를 사용해서 그리고 악법을 만들어서 모세를 죽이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바로의 딸을 사용하셔서 모세를 살려내고 구원해 내신 것입니다.
한편 이 모세라는, 모셰라고 이제 히브리 말로 있는데, 이 모세는 모세스라는 그 애굽 단어에서, 애굽어에서 파생된 것이 모세라는 이름을 짓게 되었는데, 모라는 것은 물이라는 뜻이고 우세스는 건져내다, 합치면은 물에서 건져내다 이런 뜻을 가지고 모세라는 이름을 바로의 딸이 지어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에서 건져냈다는 말은 모세 스스로 갈대 상자에 의해서 스스로 나온 것이 아니라 모세의 바로의 딸에 의해서 건짐을 받은 거지요. 모세 스스로 갈대 상자에서 탈출한 것이 아니라 바로의 딸에 의해서 건져냈다는 거예요. 수동태입니다. 네. 스스로 건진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서 건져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스스로 탈출해서 뭘 해가지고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십자가에서 못 박고 몸 찢고 죽어주심으로 해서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건져내 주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이러보건대 모세라는 이름은 그의 부모님이 지어준 이름이 아니라 바로의 딸이 모세를 나일강에서 건져낸 뒤에 아들의 아들을 삼은 것을 기념해서 모세라는 이름을 지어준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사실 어떻게 본다면은 그냥 그 시대에 남자아이가 태어나면은 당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그냥 뭐 조건이 필요 없습니다. 남자다. 그냥 그대로 그냥 나일강에 버려져서 나일강의 악어의 물고기의 밥이 될 수밖에 없는 이런 시대 가운데 태어난 것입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은 저와 여러분들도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태어난 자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받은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 보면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7장에 보면은 스데반 집사님의 설교 가운데 특별히 7장 21절 22절에 보면은 스데반 집사님에 의해서 모세 이야기가 잠깐 언급됩니다. 이를테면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였더라, 능통했다 그랬습니다.
모세는 애굽에서 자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간절한 마음을 가슴속에 늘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애굽 왕국에서 엘리트 교육을 받으면서 모든 교육, 그 시대 나름대로 최고가 될 수 있는 이런 교육을 받으면서도 그 가슴 속 한켠에는 히브리 사람들을 향한, 자기 민족을 향한 그 어떤 말로 할 수 없는 끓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렇다면은 모세의 마음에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었던 그 키는 뭘까요? 그것은 어머니로부터 신앙 전수를 받은 거예요. 갈대 상자에 버려졌지만, 물에 띄어졌지만 미리암에 의해서 결국은 유모를 구해오겠다. 그리고 어머니를 데려다가 아이가 젖떨어질 때까지 3살 내지는 4살까지 그 어머니 품에서 아마 철저한 신앙교육을 전수받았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신앙교육은 어리면 어릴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그 가슴속에 너는 히브리 민족이다. 언젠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끄집어낼 것이다. 너는 그것을 알고 민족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해라 라고 아마 젖먹이면서 눈을 맞춰가면서 아마 여러 번 아마 신신당부하면서 아마 이렇게 신앙전수를 시켰으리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애굽 사람을 쳐 죽인 그 사건으로 인해서 더 이상 모세는 애굽 땅 왕궁 생활을 하지 못하고 큰 땅 미디안 땅까지 도망을 갑니다. 그런 미디안 땅에서 40년을 보내면서 평범한 목자 생활로 은둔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 시기에 하나님께서 그를 훈련시키고 구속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훈련시킨 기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모세는 그동안 자신의 부정함과 연약함을 경험하였고 모세 나이 80에 드디어 하나님의 부르심과 인도하심 속에 출애굽의 지도자로 위대하게 세움을 받아 쓰임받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의 한평생의 삶은 참 우여곡절이 많습니다. 그래서 일찍이 저 구약 성경에 다윗도 고백하기를 시편 40편 2절에 보면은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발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그랬습니다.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렸다. 여러분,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이 이게 뭘까요? 죽을 수밖에 없는, 더 이상 희망제로 앞을 볼 수 없는 사면초 같은 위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끌어올리시고 살렸다고 고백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껏 인생을 사시면서 그 어떤 것이든 만만한 것이 있던 거예요. 제가 살아보니까 만만한 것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편 90편 10절에 보면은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입니다. 인생이 사는 것이 날마다 수고와 슬픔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천국이요 영생이요 부활의 소망인 줄 믿습니다. 저는 짧은 인생의 삶을 살아보면서 뒤를 돌아보면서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셔야지만 우리가 살아갈 수 있지 않겠나 라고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한번 고백을 해보았습니다. 전도서 9장 11절에 보면은 한번 읽어주세요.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아멘. 성경 한번 다시 한번 펼쳐놔 보세요. 자, 내가 다시 해 아래서 보니, 지금 이제 솔로몬이 지금 고백하는 거예요. 솔로몬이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해 아래서 자 다시 한번 살펴보니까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빠른 경주자, 달리기를 잘한다고 해서 먼저 도착하는 선착, 먼저 도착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근거가 되는 것이 토끼와 거북이입니다. 토끼와 거북이 경주 이야기 아시지요? 토끼, 거북이 그 경주에서 누가 이겼어요? 누가 빨라요? 누가 이겼어요? 거북이 이겼거든요. 그 이후로 토끼가 과민성 대장에 걸려가지고 신경쇠약이 걸려가지고 이거 내가 분명히 걸음이 빠른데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래서 언젠가 기회가 되면 내가 다시 한번 거북이한테 얘기해서 경주 다시 하겠다. 그래서 어느 날 결전의 시간이 돼서 거북이한테 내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번에 뭘 할까? 그랬더니 거북이가 그러면은 집까지 누가 먼저 빨리 가는지 내기하자. 집에까지. 토끼가 생각할 때 좋다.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면 이제 하는 거예요. 달리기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해서 거북이 목을 싹 집어넣은 거예요. 상황 끝난 거예요. <laughs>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먼저 선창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전쟁을 잘하는 용맹한 용사들이라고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혜자들이라고 음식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고 지식인들 많이 배웠다 할지라도 많이 배웠다 할지라도 반드시 은총을 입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다 하나님의 정하신 시기와 기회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때가 되면은 그때 삭삭삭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힘쓰고 애쓰고 한다고 이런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레미야 10장 23절에 보면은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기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그랬습니다. 걷는 것이 자기에게 걸음을 걷는 자에게 있지 않다는 거예요. 잠언 16장 9절에 보면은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내가 나름대로 뭘 해야 되겠다, 걸음을 나름대로 뭘 구상을 하지요. 단순히 걸음만 생각하시지 말고 내 인생길 가운데 뭘 해야 되겠다, 뭘 해야 되겠다 나름대로 구상을 하고 뭐 계획을 세우지요. 그런데 걸음을 인도하시는, 즉 그것을 이루어진 하나님이 허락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욥기 31장 4절에 보면은 그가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셨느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걸음을 센다는 거예요. 이 단순한 문자적으로 아, 하나님이 우리 걸음을 세고 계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내 인생 여정 가운데 모르시는 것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모든 구상, 우리 인생이 어떻게 살아왔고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이고 이 걸음이 어떤 걸음을 갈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알고 그 걸음 가운데 복 줄 자는 복을 주고 막을 자는 막아내신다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모세가 태어날 시기에는 남자 아기가 태어나면은 이유 불문 나일강에 던져져야 하는 기구한 운명의 악법이 시행되었던 시기에 모세가 태어난 것입니다. 모세가 그러한 시대에 태어남은 모세 스스로 결정해서 태어난 것이 아니에요. 태어나 보니까 그런 집안의 아들로 태어나고 그때 딸로 태어났으면 얼마나 감사했겠어요. 하필이면 아들로 태어났고 하필이면 악한 왕 바로가 악법을 선포한 뒤에 태어난지라 이미 법이 시행된 상황 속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대로 던져질 수밖에 없는 이런 정말 저주받은 인생, 비운의 인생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겠습니까?
더욱이 모세의 부모님들도 자신들의 힘으로는 아들을 살려낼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더 이상 저항할 수 없는, 자신의 힘으로는 일도 도움이 안 되는, 살려낼 수 없잖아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바로 왕의 딸이 바로 왕의 딸을 통하여서 모세를 살려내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시간과 방법을 통하여서 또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일하신다는 사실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번 다니엘 기도회에 김세진 청년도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지요. 뭐 이렇게 건장한 청년 상태에 벌어진 것이 아니라 아기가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는 상황에서 포대기에 쌓여서 두 다리는 없고 한 손은 집게고 갓난아기잖아요. 이 아이가 스스로 뭘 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그를 낳아준 그 부모도 감당하지 못했던 일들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서 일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의 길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0.001도 우리가 구원을 위해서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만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정하신 때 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길을 여시겠어 십자가에서 테텔레스타이 하시면서 내가 다 이뤘다 하시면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의 길을 활짝 열어놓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근데 내가 사는 인생길이 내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살고 있는데 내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인정하고, 이걸 가지고 신학적인 용어로 뭐라 그러냐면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고 말합니다. 또 그분 안에서 더 풍성한 삶의 여정을 펼쳐나가시는 축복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